아, 여러분 그 Happy Friday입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제가 집에서 오늘 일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아, 뉴욕 시간에 맞춰서 일어나서 제가 회사에서 쓰는 시스템은 그대로 지금 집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trading하고 그다음에 어, 두 시간 정도 업무를 마치고 잠시 짬이 나서 좀 비디오를 찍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전 세계 석유 가격을 왜 이렇게 떨어지면 누가 컨트롤하느냐, 왜 그런 이런 식의 석유 가격이 떨어지고 있느냐라는 거를 좀 어, 말씀을 드릴까 싶습니다. 오펙이죠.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오펙은 사우디아라비아를 위시한 그 중동 국가들이 전 세계의 그, 그 석유 가격을 조정하기 위한 어떤 그 카텔이죠. 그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셰일가스가 이제 터졌잖아요. 그래서 셰일가스에 대해서는 뭐 구체적으로 뭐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 그 석유 시추를 할 때 이제 큰 그, 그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뭐 저는 석유 회사, 어, 석유 시추 회사에 투자해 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책 중에 여러분들한테 좀 잠시 소개를 시켜드릴 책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Petroleum Reference and Dictionary입니다. 그러니까 석유 시추나 석유 관련 어, 그런 용어 사전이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대충 보게 되면은 아, 석유 시추가 어떻게 되고 어, 무엇이 또 문제였고, 아, 기술이 어떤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고, 뭐 어떨 때 어떤 식으로 어, 상품화를 시키는지에 대한 뭐 구체적인 어, 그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보고 이제 어, 텍사스에 가면 그 Gulf of Mexico가 있죠. 그 거기서 석유 시추를 하는 데를 배를 타고 가서 직접 봤어요. 제가 경험하고 어떻게 나오는지, 생산성이 어떤 건지, 무슨 기술을 쓰-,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아, 제가 직접 며칠 동안 그 가서 봤기 때문에 좀, 좀 깊게 여러분, 여러분 좀 알고 있다고 해도 좀 과언이 아닐까, 아니지 않느냐, 그렇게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펙이 이천 년대 초만 하더라도, 이제까지만 하더라도 전 세계의 오일 프라이스를 조정했지 않습니까? 뭐 가격이 좀 떨어지면 생산량을 좀 줄, 줄여서 좀 올리게, 배, 배럴당 백, 백 불 이상으로 떨어졌다. 아, 이거 생산량을 좀 줄여야 되겠구나. 그럼 백이십 불 만들고, 생산 너무 비싸지면 또 뭐 미국에서 또 압력이 들어오고 뭐 무기 살래 안 할래, 그래서 좀 딜 해가지고 야 매장량 늘려. 그러면 또 가격이 이제 팔십 불 떨어지고, 가격이 떨어지면 전 세계의 어떤 시장 경제에 있어서는 좀 어떤 긍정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으니까 음, 그렇게 조정을 해왔죠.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몇 년 됐죠. 꽤 오래됐어요. 셰일가스는 있었어요. 근데 어, 이게 가만히 보니까 이제 미국, 미국 입장에서는 더 이상 오펙한테 끌, 끌려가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 그런, 그런, 그런 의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의견이 있습니다만, 뭐 매, 그 여러분 그 부시 행정부 때 이라크전 음, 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뭐 가장 큰 이유가 뭐 어떤 분에 의하면은 뭐 그 대량 살상 무기가 뭐 이라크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지만 석유 매장량이 이라크가 그때 당시로 삼 위였어요. 하루에 백만 명, 그, 백 밀, 그러니까 저 백, 백삼, 백오 밀리언 배럴을 하루에 뽑아낼 때입니다. 전 세계 삼 위, 이라크, 아니, 이라, 그러니까 아, 사우디아라비아가 제일 이 위였고, 제가 이 위는 기억이 안 납니다만, 그 중동 국가입니다. 삼 위가, 어, 그 이라크였습니다. 그런 이유가 어느 정도 있지 않까, 않았는가. 그래서 저는 그 이후에 이제 셰일가스라는 게 미국에서 터지죠. 매장, 매장이. 그래서 셰일가스 때문에 미국에 있는 그 셰일가스가 생산량이 증가하면서 어, 오펙의 기능이 상실됐다, 이렇게 보시는 분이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셰일가스가 매장량이 있었어요. 매장은 항상, 매장량은 지금 보니까 뭐 어떤 뉴스에, 저, 미디어에 따라 다르지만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하루에 뭐 미국에 필요한 매, 모든 게, 모든 그 생산량이 이상이 들어있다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이상입니다. 어, 그게 문제가 아니라 가장 큰 이유는 뭐 몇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펙 국가의 가장 뭐 이제 생산량이 많은 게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이지 않습니까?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는 국영기업체 하나가 생산을 다 하고 있습니다. 하루 생산량이 그 국영기업체 한 업체에서만 나와요. 그러니까 공산국가 러시아도 한 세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나 베네수엘라도 국영기업체입니다. 베네수엘라 석유 매장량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생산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생각하시기에는 오일만 있으면은 그 뭐 부자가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베네수엘라 부자가 아니잖아요. 이게 그 생산량을, 그다음 그, 그 생산량, 석유를 시추하기 위해서 많은 기술이 필요해요. 어떻게 하면 싸게, 빨리, 많이 뽑아낼 수 있느냐. 이거는 기술력이거든요. 자, 미국은 한 팔십여 개 회사가 중견 기업체들이죠. 그러니까 석유 시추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 경쟁을 하고 가격 경쟁을 하고 어떻게 하면 빨리 많이 어떤 기술을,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서 석유를 시추할 것이냐는 고민이에요. 그게. 일 번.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석유 시추 회사는 어, 그 공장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저 여기가 저희가 사는 데가 매, 그 어, 실리콘밸리인데 기술 회사예요. 왜 필요하냐면 석유 시추를 하기 위해서는 스캔을 합니다. 쓰리디로. 밑바닥 그 지구 기술 몇 킬로까지 들어가면 몇십 킬로까지 들어가서 이게 뭐가 있는지 볼 수 있는 기술력이 있어요. 미국에 지금. 그거. 두 번째는 그 찾아낸 걸 가지고 뚫어야 된다. 뚫는데 어떻게 하면 싸게 드릴을 뚫을 수가 있는지. 만약에 뚫었는데 이게 드릴이 쇠 파이프 같은 거라 들어가가지고 예를 들어서 매장 거기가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또 다시 뽑아서 다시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다른 나라에서는 그렇게 했어요. 지금 현재는 미국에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 드릴을 꽂았어요. 그럴 쓰리디로 이렇게 지하를 몇, 몇 킬로까지 다 볼 수 있는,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기술력뿐만 아니라 혹시나 잘못 뚫었어도 드릴이 구십구 도 꺾여요. 꺾여서 옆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삼백육십 도로 그렇게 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빼가지고 다시 꽂으려면 시간과 노력과 돈이 너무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는 그, 그 기술력은 드릴이 구십 도로 꺾인다니까요. 이제 그런 거가 생산성을 굉장히 많이 좌우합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시추 업체들은 그 생산업을 주로 하는 공장이 아니, 공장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기술 회사입니다. 기술 회사가 financial을 받아가지고 이제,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기가 시추한 거에 대해서 어 여기 매장량이 얼마 있으니까 내가 찾았으니까 이 여기는 내가 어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미국에서 석유 시추 회사가 돈을 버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지역에 정부 소유나 뭐 중앙정부 소유, 그러니까 federal government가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저희가 석유 시추를 할 수 있는 라이트를 획득을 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철저히 과학자들이 아, 이 정도는 매장량이 있겠다라고 먼저 이게 분석을 한 데서 그걸 사요. 그 라이트를 몇 년 동안 삽니다. 그래서 최신 장비를 이용해서 쓰리디로 그 지하에 어떠한 그, 그, 그 어떤 바위가 있는지, 뭐가 어디 있는지를 다 분석한 다음에 여기에 자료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 자료를 가지고 여기 생산, 생산량이 이만큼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니네들한테 판다, 이 라이트를. 그래가지고 자기가 정부에 돈 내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프리미엄을 붙여서 그 자체를 팔아요. 그럼 얘네들은 그냥 시추 작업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상태지만 그 그냥 그냥 그 권리를 파는 거예요. 프리미엄을. 그러면 이제 짧은 시간 안에 시추, 시추나 이런 거, 이게 그런 장비를 동원할 필요 없이 그냥 돈을 버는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시추를 합니다. 시추해서 처음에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나와서 매장량이 얼마고 얼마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그 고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그 가장 싸게 또 팔 수 있는 게 뭐냐면은 그 옆에도 매장량이 있거나 한 군데 나오면 그, 그 근처에 특히 이제 해안가에 가면은 멕시코 그 만에 이제 들을 때는 드릴을 어떻게 뚫냐면은 바닷가에 뚫기에 돈이 더 많이 들고 시간과 더 많이 듭니다. 근데 실수가 되면 예, 옛날에 그 British Petroleum에서 비피에서 미국에서 그, 그 바닷가에 시추하다 잘못해가지고 기름이 새가지고 유출돼가지고 좀 환경 오염했다고 몇 billion을 제가 그 걔네들이 좀 물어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 바다에서 시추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바다에 시추해서 나, 먼 바다에 나가가지고 그 개척하는 그, 그 시추 공사를 wildcatting이라고 합니다. Wildcatting. Wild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이제 wild라는 뜻이고요. Cat, cat은 이제 wild cat. 그러니까 그 고양이라는 뜻이죠. Wild catting이라는 거는 먼 바다나 뭐 이렇게 이렇게 시, 시추 시설이 돼 있지 않는 infrastructure 없는 데 가서 뚫는 게 가장 위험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 옆에 바로 뚫어서 조금 조금씩 생산량을 늘려나가는 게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미 파이프관이 거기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새로운 시설이 다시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파이, 파이프 하나만 가, 가면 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생산량을 늘, 늘려나가는 겁니다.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도는 방법에는. 그게 이제 두 번째 방법이고, 세 번째 방법이 wildcatting입니다. Wildcatting은 돈이 많이 들어가죠. 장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 세 가지 방법을 하는데 이 세 가지 다 뭐가 필요하냐면 기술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민간 기업이 기술을 확, 확보를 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기술이 계속 나오고, 아까 말씀드린 drill bit이 구십 도로 꺾이는 기술도 새로운 기술이죠. 다른 나라에 없는 거잖아요. 중동 국가나 국영기업체들이 지금 혼자서 막 하는데, 러시아만 하더라도 생산량이 깔려 있대요. 근데 그거를 개발할 수 있는 기술력이나 거기에 도달할 수 있는 장비 이런 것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렇게 헤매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셰일가스만 가지고 셰일가스 매장량이 많다고 해서 전 세계의 oil price를 컨트롤한다. 그거는 조금 잘못된 말씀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래서 이제 미국 셰일가스, 셰일가스 하는 것이 셰일가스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를 싸게 빨리 공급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이 가장 관건이다. 이 그 특히 wildcatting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그런 기술을 확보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미국에서 그, 그 technology company죠. 그 석유 시추 회사라기보다는 기술 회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추 회사가 기술 회사입니다, 사실. 인원과 장비를 재배치하는 거지 기술 회사입니다. 어, 새로 이제 여러분들 그 경영학을 하거나 경제학을 전공하셨다면은 그 여러분들 그 저희가 그 right on time, right in time이라는 개념을 좀 아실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음, 도요다인가요? 그 도요다 같습니다. 도요다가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 그 생산성을 늘리기 위해서 inventory 재고를 확 줄이는 방법을 모색합니다. 그래서 내가 차를 십만 대 오늘 만들어야 되는데 십만 대 만들 거만 가지고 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생산성은 늘어나고 inventory는 적게 가져가니까 그 cost of production, 그 cost of production 한국말로 어, 생산 비용이 절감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서 가, 어, 가격을 이제 가격 경쟁력이 생기는 거죠. 그거를 이제 right on, 미국에서는 right in time이라고 그러고 한국에서는 아마 개선, 그러니까 가이젠이라고 그러죠. 가이젠으로 아마 배우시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그 개념을 이 석유 시추 회사, 석유 시추 기술 회사가 적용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쓰리디를 이용해서 지하에 어떠한 어, 얼마나 많은 가스와 오일이 매장이 되어 있는지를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 그러니까 빨리 또 시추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장의 어떤 demand를 보고 supply를 하는 거예요. 아, demand가 많다 그럼 많이 뽑고 demand가 적다 하면 적게 뽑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지금 미국에 갖춰져 있습니다. Infrastructure가 이미 갖춰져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가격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거죠. 결국은 매장량뿐만 아니라 거기 그 매장량을 매장량뿐만 아니라 그 그거를 가지고 그거를 매장을 쉽게 빨리 적재적소에 뽑을 수 있는 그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전 세계의 기름 그, 그 어떤 석유 가격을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한국에서는 미국은 음, 지는 해고 아 지는 해고, 어, 뭐 중국이 뭐 자기 떠오르는 뭐, 어, 새로운 별이다 이렇게 지금 평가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조금 아직까지는 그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은 셰일가스가 어떠한 능력을, 얼마나 많은 냉양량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미국이 오펙을 컨트롤하고 오펙은 더 이상 카텔로서 석유 가격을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했다라고 이제 단순한 논리로 이제 접근하시는 분이 계신데, 사실 좀 이렇게 좀 더 들여다보면은 그, 그것뿐만 아니라 그거, 그것이 아니라 석유 양을 무한대로 가지고 있, 있, 있다고 봤을 때, 어, 미국이 어, 석유 시추를 적재적소에 알맞은 양을 빼워서, 빼워서 그걸 시장에다가 바로 팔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그 기술과 그런 infrastructure를 갖췄기 때문에 어, 그 미국이 시장의 그 석유 가격을 조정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두서없이 또 말씀을 드렸고, 제가 매번 하는 얘기지만 이게 한국말이 자꾸 새요. 그래서 죄송스럽고, 한국말이 또 이렇게 빨리 기억이 안 나서 여러분한테 듣기에 좀 불편하시더라도 뭐 저는 제가 알고 있는 그 정보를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나눈 게 목적이기 때문에 좀 어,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